세월길 따라 인생길 따라 고향버스 달려갑니다.
청산 녹수의 고장 경기도 포천에서 오늘의 고향버스 출발합니다.
어머머머머, 아유 웬일이야. 아이고, 보고 싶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근데 어머니 머리가 진짜 소녀 같아요.
어머머머머.
단발머리 소녀.
이름 둘.
일은 둘이라고 누가 그래요, 어머니. <laughs> 어디 가셔 지금?
아, 이제 놀러 이제 가는 거야.
친구 집에 간대요.
이야.
친구 아, 친구 집에?
치.
네. 어머니 언, 언제 오냐고 전화 왔나 보네.
자, 때마침 어머님을 찾는 전화가 걸려옵니다.
그래 그래 그래.
그지, 어디쯤 왔냐고 친구가.
어. 여보세요? 예, 나 저기 들어가고 있어요.
이건, 이건 또 딴 친구? 남자친구?
음, 아이고 이게 웬일입니까?
그렇게 살아.
남자친구래요.
야, 우리 언니 왜 이렇게 젊나 회춘했나 그랬더니 비결이 남자친구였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음,
그럼 지금 엄마 가는 목적지가 남자친구한테 가는 거예요?
음, 음.
아, 언니가 보시기엔 괜찮아?
그렇게요. 다 좋아요.
아, 다 좋아. 그럼 어머니는 남자친구?
그래 나도 또 만나 친구야.
있어요? <laughs> 싹 남자친구네, 어머니?
고슴실에 갖다 만났어.
우리도 애기 아빠가 갑자기 교통사고로 갔기 때문에 일 년, 이 년 정도는 엄청나게 힘들었어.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놀러 다니면서 아저씨를 이제 우연치 않게 이제 만나가지고 이제 조금씩 이제 채워주는 거지 뭐.
아, 맞아요, 맞아요.
편하게. 그 집 아이들도 저번에 남진하고 심수봉 저 콘서트 들어왔어.
어, 콘서트? 어.
또 예약을 해놨더라고. 그래서 그거 보고.
어, 같이?
어.
엄마네 집도 좋아하죠, 애들이.
우리도 좋아해. 먹을 거 떨어지지 않게 꼭 사다가 주고.
어, 그 남자친구한테 우리 끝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자고 한마디 해주세요.
자기야, 건강해 살자. 사랑해.
<laughs> 어머님의 행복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아버지는 뭐 사셨어요?
농약
아, 농약.
마늘 심으려고.
아버지 마늘 이제 시작인가?
텔레비 나오네.
아니, 우리가 먹으려고도 심어야지, 이렇게.
여섯 시 내 고향이 나와.
먹을 거.
아, 근데 아버지 드실 건데도 농약을 쳐요?
약 안 하면 하나도 못 먹어.
어, 아, 약 안 하면?
약을 안 치면 못 먹어 아무것도.
아, 요즘엔 벌레 왜 이렇게 독해졌대요, 그것들이?
아, 그 벌레가 말도 못해. 배추, 무 다 벌레 먹지 뭐. 파도 그렇고, 파도 그렇고.
배추, 무, 파. 그것들이?
고라니는 이파리 다 뜯어먹고.
아이고.
고라니 고구마 밭에 자면서 다 뜯어먹어요.
아이.
멧돼지는 뿌럭지 다 캐먹고.
아니, 그럼 멧돼지는 고구마 뿌리를 먹고 고라니는 이파리 먹고 그럼 엄마 뭐 먹어요?
냉겨야 먹지 뭐.
<laughs> 그것들이 남기는 것도 없네. 참 양심도 없네.
냉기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걔네들 먹고 살라고 그러는데 뭐.
어머니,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걔나만 먹고 사냐고.
남 냉겨주겠지 먹으려고.
<laughs> 우리 엄마 이렇게 좋으시다.
우리 집에 다시는 오지 마라.
얘들아, 어머니 말 잘 들었지?
자, 인정 넘치는 포천버스 계속 달려볼게요.
어머니 이거, 이거 뭐 곰국? <laughs> 어디 여행 가시는 거 아니에요?
해다 놓고 가려고.
그치?
예, 친구들이요, 여자, 여자끼리.
그죠?
<laughs> 예, 여자끼리 가야 편해요.
여행은 또 이렇게 친구들이랑 가야 제맛이죠. 사골은 뭐뭐 넣으셨어요?
아무것도 안 넣고 그것만 끓이, 응, 끓여서 이제 고기를 좀 섞지.
뼈만? 아. 아, 근데 왜 집에서 안 끓이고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밭에 가서 이제 불 때 가지고 구우러 간다고.
아, 네.
나무도 있고 그래서 그냥 가스갑에 낀다고 <laughs> 가서 끓여와.
어머니, 어머니 제가 나무 떼드릴게요. 아, 제가 좀 도와드려도 될까요, 어머니?
그러실래요?
어머님의 손맛이 담긴 곰탕 구경하러 함께 밭으로 향했습니다.
벼.
네, 쌀, 쌀.
아, 요거구나, 어머니. 요거 나무 떼셨네.
네, 네.
아이고, 정정워라.
어저께, 어저께 하냐고 좀 뗐다가, 예.
아, 어제도 떼신 거예요?
평소에도 가마솥을 애용하고 계셨습니다.
일단은 소시계를 해야 되니까.
아, 쏘시게. 어, 붙었다, 붙었다, 불 붙었다. 뜨거, 뜨거, 뜨거. 아, 매워.
<laughs> 안 떠봤지?
그지?
불 때드린다더니.
옛날에는 어머니 시집살이 할 때 이런 거 다 맨날 이렇게 불 떼가지고 밥했을 거 아니에요?
그랬죠.
아이고.
맨날 혼났지. 잘 못해가지고.
아하. 아, 시어머니한테?
아유, 그럼요. 꺼트리고, 막 매워서 울고, 연기 나서, 지금처럼 이렇게 연기 나서, 캉 뒤다만 보는 거야.
그니까.
이거 왜 이렇게 안, 안 타지? 그러고, 그리고 막 이렇게 하니까 가르쳐 주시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어.
시어머니는 불 떼는 방법부터 깊은 손맛까지 며느리에게 고스란히 전해주셨습니다.
구정 때 같은 때문은 다식을 하잖아요.
그죠.
다섯이면 다섯 가지를 해.
시어머니가?
그럼. 그렇게 해서 색깔별로 이렇게 해서 해서 놓으면 진짜야, 예술이야, 요즘, 요즘 말로.
음.
그 나를 가리키는 거야, 데리고.
음.
잘 못하니까 그냥 꾸벅꾸벅 밤새도록 그걸 해. 그러면 막 졸리니까 꾸벅꾸벅 졸면은 탕탕 두들겨. 그렇게 했는데 나는 그래도, 그래도 못해요. 우리 어머니 못 따라가지.
야, 그래도 큰 며느리가 어, 이쁘니까 사랑스러우니까 그래도 다 내가 가진 모든 기술 전수하려고 하셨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가르치려고.
분가 안 하고 계속 다 어르신, 어른들 모시고 살았어요, 어머니?
응, 응. 사대가 그냥 쭉 사대 오대 그냥 살았지.
어머니 효부시다.
내 그냥 책임이고 내 일이고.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 오갔던 마음처럼 곰탕도 진하게 우러나기 시작합니다.
이 곰탕 안에는 어머니의 사랑, <laughs> 어머니의 인내심, 어머니의 기다림이 다 들어있는.
별건 아니지만.
아, 이게 어떻게 별거 아니에요. 최고의 곰탕이지.
아니, 아니지.
<laughs> 여행도 잘 다녀오시고 이 곰탕 드시고 올겨울도 잘 나시길 바랄게요.
네. 그래야죠. 네.
고마워요, 어머니.
예.
여행 잘
아,
어머니 곰탕 맛있게 드셨나요? 지금처럼 오래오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어머니 거.
고들바위 반 맨 거 고들바위 김치 한 거야.
아, 이거 저 주시는 거라고요?
어, 어.
근데 이거 어떻게 알고 싸셨어요? 저, 저희.
아니에요. 기사님이 나한테 연락했어.
아, 여섯 시 내 고향 온다고. 아, 와, 그럼 어머니 계획된 만남이에요? 지금 이게?
아, 오늘은 어, 그, 그날은 그날은 깜짝 놀래 깜짝 쉬어하고 합니다.
오늘은? 아, 잠깐만. 엄마 안 내요, 엄마?
이 차가 너무 드물어요.
자, 지난 삼월에 만났던 어머니입니다.
왜냐면 지금 여덟 시 십 분 차죠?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다음에 열 시 십 분 차 있죠? 그 다음에 세 시 사십 분 있어.
어.
이발소 아줌마네 두 내의 타시고 또 세 시에 타는 분 있고.
아, 열 시에 타시고? 어, 어머니 여기 타는 승객들 스케줄까지 다 아시네요?
그렇죠? 동네니까.
오늘 우리가 또, 또 만나고.
어, 이 년이야.
이야, 이게 무슨 인연, 여섯 시 내고 하고 인연이다, 어머니.
이제 나를 데리고 다녀 차에다. <laughs> 겨울에 일거리가 없어.
그럼 그날 방송 우리 버스 나가고 주변에서 연락 좀 받았어요?
아이고, 내가 테, 저 전화에 불러. 아이, 날들어 이제 아주 이, 저 테레비에 아주 그냥 전문으로 나수래.
여섯 시 내 고향 나가고 나니까. 연예인이네?
응. 내가 잘 타니까.
텔레비 나와야 스타가 되죠.
아, 우리 어머니 또 스타 만들려고.
네.
진짜 어머니 건강하셔가지고 이 버스 잘 지켜주시길 바래요.
에이, 반가워. 아유, 아니 어떻게 인연이 이렇게 또 될까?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어머니, 우리 다음에 또 만나는, 만나기로 약속해요.
안녕하세요. 아우, 여기는 다 남학생들이네요. 아버지 여기 포천이 고향이세요?
원래는 강원도입니다.
강원도래요.
네.
어, 어떻게 여기로 오셨어요?
술을 너무 먹어서 우리 처남이 죽을까봐 날 데리고 왔어요.
<laughs> 네.
<laughs>
주량이 얼마나 되셨어요?
그전에는 한 서너 병 먹었는데, 야, 지금은 한 병씩 먹습니다.
어. 소주?
<coughs>
괜찮아요?
그제 약을 먹습니다. 계속.
기관지 약하시구나.
네, 네.
저도 환절기 되면 기침 많이 해요.
자, 그런데 이때 한 아버님이 작은 책자를 꺼내서 저에게 보여주십니다. 이게 뭔지 궁금하더라고요.
보건소에서 그 폐결핵 그 검사를 해준다 그래갖고 모시고 같이 지금 보건소에 그 폐결핵 검사 받으러 갈라래요.
네. 어. 네. 그럼 매년 이렇게 검진 받고 계셨어요?
예, 예.
그럼요. 저는 증상은 없는데, 증상은 없는데 그래도 예방 차원에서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방문합니다.
아. 네. 그치, 중요하죠. 아, 우리 회장님도?
예, 예.
그 아버지, 그 죄송하지만 저도 한번 보건소 가서 검사하시는 것 좀 이렇게 봐도 될까요?
네.
무료 결핵 검진을 받으러 가신다는 삼총사 아버님을 따라서 저도 포천시 보건소에 함께 도착했습니다.
아, 보건소 처음 와봐요.
기침을 해가지고, 저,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엑스레이 지금.
이쪽에 복도 쭉 끝까지 가면 결핵실 있어요. 바로 한번 가보세요.
네.
아, 근데 저도 떨리더라고요.
괜히 들어오니까 여기 기침이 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결핵실 검진 오신 거죠?
네.
네, 저희가 일단 신청서 좀 나눠드릴 테니까요. 이거 좀 작성 부탁드릴게요.
사전 문진표를 토대로 객담 검사 등 추가로 필요한 검사 항목을 꼼꼼하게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감염 여부를 정확하게 판독하기 위해서는 엑스선 촬영도 진행되어야겠죠? 아, 많이 긴장들 하신 것 같습니다.
어, 이땐 그래요.
네.
검진 결과 좋으셔야 할 텐데.
어, 결과 나왔나 봐요.
두근두근 하시죠?
네, 결과가.
네.
검사 결과는요?
네.
자, 검사 결과는요?
내일 나옵니다.
아, 내일 나옵니다.
내일 나오세요. 이제 대한결핵협회에 의뢰를 드리기 때문에 그거 결과를 보시고 나서 문자로 바로 전송해 드릴 거예요.
네. 결핵 증상이 어떤가요?
결핵 증상은 일반적으로 약간 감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기침, 가래, 무증상이신 분들도 계세요.
그럼 예방책은 어떤 점이 중요한가요?
네. 예방하시는 건 손 씻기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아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세요.
음.
특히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무료 검진 진행하고 있어요. 증상이 없으시더라도 보건소 오셔서 검진 꼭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병원에 가면 예약을 하잖아요.
어, 네.
여기서 예약하나요?
보건소 결핵관리실로 문의 주시면요. 저희가 예약 관련해서 상담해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참 주민등록증, 신분증 꼭 지참해 주시고요.
예, 예.
아, 그럼 아무 보건소나 가도 돼요?
어, 보건소는 다 되시고요.
네.
저희 이제 간혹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보건소로 안 오시고 보건지소라든지 보건진료소로 이렇게 잘못 방문하시는 경우가 있으시거든요. 근데 거긴 검사 장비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검사 장비가 있는 보건소로 오시면 좋겠습니다.
유전도 되는지.
아, 유전이요.
네.
<laughs> 유전 전염성이 있었기 때문에 가족분들 중에서 만약에 있으셨다 하시면 좀 가능성이 높으실 수 있거든요.
유전 안 해?
그래서 저희가 꼭 여쭤봐요. 가족력, 과거력.
아, 우리 아버지들 덕분에 진짜 제가 결핵 공부 잘한 것 같아요. 아, 네. 귀찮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결핵, 결핵 검사 무료로 하시길 바랄게요. 어디로 오셔야 된다고요, 검사는?
보건소래요.
보건소입니다.
삼총사 아버님들 지금처럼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따스한 추억을 마음에 품고 또 새로운 행복을 찾아가는 분들이 모인 이곳은요, 경기도 포천버스입니다.